자, 오 번 문제 설명할게요. 어, 전개식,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, 전개식은요, 항상 분배 법칙을 이용해야 되지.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일 차항의 계수를 이용해서 일 차 계수가 오임을 이용해서 일 차 항의 계수가 오임을 이용해서, 자, 계수가 뭐야 얘들아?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말하는 거지. 자, 그럼 여러분들 얘는 분배 법칙을 총 몇 번 써야 될까? 이거 하나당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요거 하나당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분배 법칙을 몇 번 써야 돼? 삼 곱하기 삼, 아홉 번의 분배 법칙을 써야 되지. 그런데 그 중에 일 차항을 만들 수 있는 분배 법칙은 누굴까? 아홉 개 전부 다는 아니잖아. 그래서 다 할 필요가 없어요. 이거 전개하시면 안 됩니다. 필요한 것만 찾아 쓰셔야 돼요. 자, 물어볼게. 이 엑스 제곱이랑 누구를 분배 법칙에 의해서 계산했을 때 일 차, 일 차항이란 것은 x가 한 번만 곱해진 항을 말하는 거지. 얘를 만들 수 있을까? 없습니다. 결론은 안 돼요. B 안 돼. 자, 그러면은 x와 어떤 항을 분배해서 곱해야 일 차항이 될까? 여기는 k를 곱해야 돼요. 그치? k는 숫자야. 그래서 케이엑스 항상 문자 앞에 숫자가 곱해져서 표현이 돼야 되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삼하고 누구랑 분배해서 곱해야 일 차항이 만들어질까? 요 마삼이랑 누구야? 여기 있는 이엑스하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지. 이게 총 아홉 번의 분배 법칙 중에서 일 차항을 만들 수 있는 분배 법칙 딱 두 번밖에 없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계산해보자고. 그래서 케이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육 엑스 정리하면은 동명이잖아. 케이 마이너스 육 엑스로 정리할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? 얘 계수가 오더라. 얘가 오더라. 해서 여러분들이 산수 정리하시면 됩니다. 자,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어떤 특정항을 물어봤을 때는, 계수를 물어볼 때는 그 분배 법칙을 전부 다 적용할 필요가 보통 없더라. 알겠지? 잊지 마시고.